네, 말씀을 봉독합니다. 말씀은 욥기서 일 장 일 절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육십일 쪽에 있습니다. 욥기서 일 장 일 절로 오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칠백육십일 쪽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의 아들 일곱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칠천 마리요, 낙타가 삼천 마리요, 소가 오백 겨리요, 암나귀가 오백 마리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다 같이 봉독합니다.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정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과 자비하심과 성령 충만하심과 위로하심과 하나님의 귀한 사랑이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과 저에게 차고 넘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경건한 믿음의 사람. 네, <clears throat> 우리가 경건하다라고 어, 말은 많이 듣고 또한 어떤 것이 경건한 것인지를 어, 말씀을 통해서 많이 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어떤 것이 믿음이 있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행해야 될 것이고 또한 하지 말아야 될 것인지 말씀에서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이 경건과 믿음의 관계를 함께 알아보고 또한 경건하고 믿음의 사람으로 성경 말씀에서는 욥기서의 욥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이 경건은 히브리어로 하사드라고 합니다. 경건한 자, 또한 성실한 자, 또 하나님께 충성되게 그의 계명을 따르는 사람이라고 경건을 어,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그 사람을 보고 경건한 사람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은 욥이 나옵니다. 우스 땅에 살고 있는 욥. 그리고 일 절에 보면은요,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라고 어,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욥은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이 욥의 경건을 의심하지 않았고요, 그 욥의 이 경건한 삶을 어, 또한 응원하고 또한 축복해 주었습니다. 그래서요, 그의 삶을 보면은요, 어, 자녀들도 있고 또 많은 재물들도 있고 또 부리는 많은 사람들도 그의 주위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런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신 것은요, 하나님을 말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허락해 주시는 은혜이고 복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요, 하나님께서 예, 그에게 허락해 주시는 모든 은혜와 뜻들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행해지는 모든 것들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욥, 어, 다른 구절에서 보면은요, 어, 마귀들이 시험을 해서 이 하나님께 받은 모든 은혜를 한순간에 다 잃어버리게 되고, 또한 자기도 어, 몸에 욕창이 생겨서 어, 그 욕창의 가려움으로 또한 고통받는 그런 시기를 지나게 됩니다. 하나님은요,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배하고 하나님을 어, 어, 경외하는 사람도 이런 큰 어려움과 또한 시련 가운데 있을 수도 있다라는 사실. 그런데 욥은 그런 시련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절대 하나님을 어, 욕되게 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절대 포기하지 않고 배반하지 않은 사람으로 우리에게 기억됩니다. 그런 욥의 경건의 믿음의 삶을 받아들이고 우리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우리 앞뒤 계신 분하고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경건의 삶을 살아갑시다. 경건의 삶을 살아갑시다. 네, 아멘. 네.
우리가 어, 경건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요, 어, 예배, 기도, 말씀, 이것은 기본이 있지만 제일 처음, 처음으로 어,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경건의 시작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 경건의 시작을 멀리하지 마시고 우리 마음속에 속삭이시는 성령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그의 말씀과 뜻을 깨달아 알고 그의 뜻대로 행하고 순종하며 나아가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주위에서 또한 내 마음속에서 내 스스로 자신으로 어, 하나님께 드려지는 모든 시간과 또한 노력과 또한 모든 것들 가운데 어, 나태해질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자신을 다시 말씀으로 치고 말씀 안으로 다시 어, 들어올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네 가지 변화의 삶을 살아갑니다. 첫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의 눈은 어디 있습니까? 어디에 또한 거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하나님의 눈은요, 모든 곳에 있습니다. 나 혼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나를 눈동자같이 지켜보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 명 가운데 나를 못 찾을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많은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나를 콕 집어 또한 찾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의 눈에 의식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가 보던 보지 않던, 또한 사람이 워낙 많이 있어서 내가 눈에 띄지 않을지언정 하나님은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성경 말씀에서도 보면은요, 욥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어, 오늘 말씀, 음, 읽은 말씀 중에 어, 아들들이 생일을 맞이하면 각각 잔치를 베푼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 또한 가족들을 초청해서요, 그 잔치를 어, 베푸는 곳에서 즐기고 또한 기뻐합니다. 그리고 꼭 저녁에는 욥이 무엇을 했냐 하면요, 어, 오 절 말씀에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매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요, 잔치를 베푸는 순간에 혹여나 하나님께 욕된 일이 있지 않을까, 하나님의 또한 멀리 에, 배반한 일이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정결한 마음으로 또한 회개하며 기도하며 하나님께 마음을 올려드리는 그런 예식을 했다라고 합니다. 우리 마음 속에서도 우리 생활 속에서도 이런 하나님의 눈이 우리를 어느 순간, 어느 때, 또한 어느 시간 계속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내어놓고 또한 다시 조명해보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원합니다. 어, 주무시기 전에 어, 하나님을 생각하며 나의 하루를 생각하며 또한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예, 이끄심을 또한 바라보시며 또한 하나님의 눈을 통해서 나를 다시 조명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변화는요, 유혹을 이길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 세례를 받으시고 나서 어, 무스로 올라오실 때 음, 그의 머리 위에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처음으로 예수님의 행적을 보면은요, 어, 광야로 나아가십니다. 무엇인가에 이끌려서 광야로 나아가 광야에서 금식하며 하나님을 만나고 또한 예, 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그, 끝, 그 기도가 끝날 즈음에 마귀란 놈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유혹합니다. 그리고 그, 그 마귀가 예수님을 넘겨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은요, 그 유혹에 절대 넘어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보면은요, 세상의 유혹에 절대 넘어가지 않습니다. 세상의 방법으로는 그 경건의 사람들을 절대 넘어뜨릴 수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나라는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많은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유혹합니다. 신사참배를 하던가 아니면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던가 예수님을 거역하고 예수님을 배반하면 네 목숨만을 살려주겠다 하면서 유혹을 했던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많은 믿음의 선진들은요, 그 유혹을 에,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어, 넘어가고 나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의 생명들이 순교를 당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요, 이 순교당한 피해가 흘려진 이 땅을 기억하시고 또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처럼 이렇게 자유롭게 예배하며 기도하며 하나님께 경배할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어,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또한 그 유혹을 넘어갈 때 고통과 시련과 역경이 찾아오는 것을 잘 견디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육이오 때 많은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학살을 당하고 또한 교회와 함께 불태움을 당했습니다. 그럴 때도 그들은 왜 죽는지, 왜 이 삶이 이렇게 허망하게 끝나는지 몰랐지만 후손들에게 그의 믿음을 또한 신앙의 유산들을 남겨주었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는 어떠한 유혹도 또한 세상의 어떠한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는 거역하려고 하는 유혹도 다 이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유혹을 이기시고 또한 세상을 또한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랑으로 또한 어, 복음을 증거해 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경건한 자에게 나타나는 변화는요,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며 찬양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사람들은 두려움이 없습니다. 죽음이 우리 가운데 찾아온다 하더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음 후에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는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삶 가운데에서도 앞으로 무엇을 할 것인지, 또한 누구를 만날 것인지, 무슨 일이 나에게 닥칠지 아무런 두려움 없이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바꾸면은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선포해 주셨습니다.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 그의 마음과 생각을 간파하시고 그들에게 선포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 평강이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넘쳐나고 또한 성도 여러분들의 삶이 늘 평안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악한 마귀들 두려워할 필요 없고 또한 악한 세력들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악한 세상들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부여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 경건한 자에게 변화된 삶은 악에서 떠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악한 모든 것들, 아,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모든 악한 것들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하나 다 발견되어져서 다 물리치고 떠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악한 사회에 대해서 용감하게 방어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됩니다. 악한 세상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세상의 공격에 우리가 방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악은요, 어, 처음에는 아주 달콤하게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이게 악이 아닌 것처럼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빗대어 보면 악한 것들은 항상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 빛이고 밝음인데 악은 어둠입니다. 그리고 악은 사망입니다. 그 사망과 어둠 그리고 유혹 가운데 우리가 늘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변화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악한 것에서 떠나가시고 또한 어, 우리가 느끼던 느끼지 않던 우리 삶 가운데 악한 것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늘 방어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아멘.
어, 시편 백십육 편 십오 절에 보면은 그의 경건한 자들의 죽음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귀중한 것이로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다가 순교를 당하는 영혼들, 하나님은 그들의 영혼들을 귀하게 생각하시고 그들의 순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또한 단단하게 서나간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우리가 이 육체적인 죽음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죽이는 악한 것들의 세력을 우리가 멀리하고 또한 그들을 물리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늘 선포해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그럼 경건한 삶은 어, 다른 말로 성결한 삶이라고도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세상의 것과 구별된 삶이라고 표현합니다. 어, 경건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충성되이 그 계명을 따르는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성결한 삶 또한 이 세상과 짝하지 아니하고 세상 것을 멀리하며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결한 삶입니다. 악한 것에 대해서는 우리의 마음 또한 어, 빼앗겨서는, 빼앗겨서는 되지 않습니다. 오늘 마음에서 욥기서의 욥의 자녀들에게 욥이 한 행동을 보면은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범죄할까봐 그런 대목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직접 죄가 우리 몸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더라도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도 죄는 죄입니다. 죄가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우리 안에 있는 악한 것들, 죄, 죄성들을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결의 삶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세상에서는요, 아직도 우리를 넘겨드리려고 하고 유혹하려고 하는 것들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멀리 떠나게 하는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대 가운데 또한 어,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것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을 알게, 예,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알고 있는 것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성결의 삶을 구별하여 드리고 또한 시간과 공간과 마음과 우리의 뜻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아, 항상 변함없는 신앙을 유산으로 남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욥은요, 그의 자녀들에게 본인의 예, 경건한 삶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들을 자녀들에게 어, 증거하며 가르쳤다는 사실들을 오늘 말씀에서는 알 수 있습니다. 욥의 삶을 통해서 그의 자식들은 바르게 자랐을 것입니다. 그리고요, 그의 삶을 통해서 어, 자식들은요, 하나님을 알아갔을 것입니다. 요게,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오 절에 끝절에 음, 나옵니다. 하나님은요, 이 욥의 삶 가운데 항상 어, 이라는 말씀, 말씀을 좀 주목하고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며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예배, 기도 말씀의 중심으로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시고 또한 믿음의 유산을 후손에게 물려줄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눈에 보이는 재물의 유산들은 어느 순간에 싹 사라질 수도 있고 어느 순간에 이 재물로 인해서 가족 간의 불화가 일어날 수 있지만 믿음의 유산이 이어지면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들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또한 은혜가 축복이 그 안에 넘쳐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유산을 받은 많은 후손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풍성하여져서 그의 후손들과 자, 자자손손 하나님의 기쁜 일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우리는 늘 기도하며 바라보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우리는 믿음의 유산들을, 신앙의 유산들을 잘 남기며 또한 이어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삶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자녀들에게 물려줄 유산은 경건한 믿음의 삶입니다. 우리는요, 자녀들에게 재물을 물려줄 것이 아니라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변화된 삶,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고 또한 유혹을 이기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떠나는 이 믿음의 유산들을 물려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경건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들을 살리고 또한 우리의 교회를 살리고 또한 우리의 공동체를 살릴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항상 예배, 기도, 말씀의 중심의 삶을 살아가시고 또한 이 모습들을 후손들에게 보여줘 그들도 함께 하나님을 경배하며 경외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마지막 말씀 시편 사 편 삼 절 말씀을 봉독하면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다 같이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기 위해서 사람을 찾으십니다. 사람을 들어 쓰시는 분이시기라서 사람을 찾으시는데 어떤 사람을 찾으시냐? 잘나고 멋지고 많이 갖고 또 많은 것들을 지식을 배운 사람이 아니라 경건한 자를 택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가정과 교회와 또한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워나갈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며 또한 그 말씀대로 우리가 경건한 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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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또한 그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경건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렇지만 때로는 세상 유혹 가운데 넘어지고 쓰러지고 어떨 때는 환난과 시련 가운데 고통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이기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잘 견딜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경건의 삶을 통해서 세상을 이기며 또한 세상 가운데 주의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하나님 크게 기뻐하시옵고 또한 우리의 삶을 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오백십육 장 찬송합니다. 오백십육 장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 오백십육 장 찬송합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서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지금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하심과 우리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교통하시고 충만케 하시는 성령님의 은혜가 이제는 경건의 삶을 살아가고자 다짐하고 돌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머리 위와 가정과 하는 모든 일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